오십오 번 보자. 일단 그림은 다시 그리긴 했는데 문제는 뭐냐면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 일인 원이 있고 중심이 삼 콤마 영이고 반지름 이짜리 원이 있을 때 동시에 접하는 접선을 만드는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그림 일단 다시 그려서 보기 좋게. 자, 그러면 일단 원과 직선이 접하면 가장 먼저 생각할 게 당연히 중심이랑 반지름을 그렸을 때 접하는 놈이랑은 수직관계가 되는 거지, 그지? 마찬가지로 오른쪽도 반지름과 접선 무슨 관계? 수직관계고 반지름은 각각 일이랑 누가 될 거야? 이가 될 거야, 그지? 자, 그 다음 이제 뭘 생각해야 되냐면 여기 왼쪽에 작은 직각삼각형 있잖아, 그지? 요 직각삼각형이랑 큰 직각삼각형은 모양이 같으니까 닮음이야. 근데 그 닮음이 일 대 이가 되는 거지, 그지? 닮음비가 일 대 일이야. 그러면 작은 삼각형의 빗변과 큰 직각삼각형의 빗변도 똑같이 비율관계가 일 대 누가 돼야 돼? 이가 돼야 돼. 그러면 나머지 길이 비율을 생각하면 이니까 일 대 일이 될 수밖에 없는 거지, 그지? 맞죠? 그럼 일 대 일이면 길이가 어떤 거야? 같은 거야? 그러면 영부터 어디까지? 삼까지 길이가 삼이잖아. 그럼 마찬가지로 왼쪽 길이도 누가 돼야 돼? 삼이 돼야 되겠지, 그지? 그러면 접선이 x축과 만나는 교점은 영에서 삼만큼 왼쪽으로 갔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 누구라고 볼 수 있어? 영이라고 볼 수 있겠지, 그지? 자, 그리고 이 접선의 기울기를 모르니까 일단 m으로 잡고 기울기랑 지나는 점으로 일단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면 y는 기울기에다가 x 플러스 누가 될 거야? 삼이 되겠지. 그럼 m 붕괴시키면 엠엑스 나오고 y 넘기면 마이너스 y 플러스 삼 엠은 영. 일단 이렇게 일반형으로 만들고 나서 그 다음 단계는 뭐냐면, 자, 여기 지금 보이죠? 원점에서 접선까지 거리가 누가 돼야 되는 거야? 일이 돼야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원점, 중심 영 콤마 영에서 이 직선까지 뭐가? 거리가 누가 돼야 되는 상황이야? 일이 돼야 되는 상황인 거지, 그지? 자, 그러면 거리 구하자. 보통 이제 거리는 d라고 표현하지, 우리. 그러면 분모는 루트 x계수 m제곱 더하기 y계수 마이너스 일 제곱에 영 콤마 영을 갖다 대입하면 절대값에는 삼 엠만 들어갈 거고, 그럼 그게 지금 누가 돼야 되는 거야? 일이 돼야 되는 거지, 그지? 자, 그럼 좁으니까 위에다 이어서 쓸게요. 일은 분모 분자가 어떻다? 같다. 자, 그러면 절대값 몇 엠에다가 삼 엠에다가 같아요. 루트 m제곱 더하기 누가 되고 일이고, 루트 제곱 다 절대값 다 없애려면 뭐 해야 돼? 제곱해주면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 좌변은 구 엠제곱 우변은 m제곱 더하기 몇? 일. 이항시키면 팔 엠제곱은 몇이다? 일이다. 그래서 엠제곱이 팔분의 누가 나오는 거야? 일이 나오는 거야. 그지? 자, 그러면 m값은 귀찮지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팔, 이 루트 이분의 일 몇 개가 나오는 거야? 두 개가 나오는 거지. 그지? 그러면 여기 m자리에다가 하나씩 갖다가 뭐 해야 돼? 대입해야 되겠네. 그지? 그러면 첫 번째, 자, m 이 루트 이분의 일일 때부터 볼게요. 그럼 갖다가 대입, 대입 하시면 자, 뭐가 되는 거니? 이 루트 이분의 일 x에다가 마이너스 y 플러스 m에다가 삼 곱하는 거잖아. 삼 곱하면 이 루트 이분의 누가 되겠다? 삼은 빵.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리고 나서 양변에 다 누구 곱하면 돼? 이 루트 이, 이 루트 이, 이 루트 이 곱하면 되겠지. 그래서 이 루트 이 곱하면 약분돼서 x 남고 이 루트 이 곱하면 마이너스 이 루트 이와이가 되고 이 루트 이 곱하면 플러스 삼은 몇이야? 영이야. 근데 이제 문제에서는 자, 우변을 삼으로 만들었을 때 x계수가 뭐가 돼야 된대? 음수가 되고 y계수는 양수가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지, 그지? 그러면 한번 넘겨봅시다. 삼만 빼고 나머지 두 개를 뒤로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루트 이와이는 삼이잖아. 그럼 맞나? 우변이 삼일 때 x계수 마이 음수고요. y계수 이 루트 이 양수 맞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이고 b는 누가 되겠다? 이 루트 이가 되겠다. 그지? 그 이제 문제에서 에이비 구라고 했으니까 뭐 요렇게 답이 되겠지. 그지? 그러면 m값이 이 부, 이 루트 이분의 일은 했잖아. 그지? 그건 누구 하나도 해줘야 돼. 마이너스일 때도 해줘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 얘가 지금 마이너스로 바뀐 걸 갖다가 뭐 하면? 대입하면 재활용 한번 해볼게. 자, 여기가 m값이 마이너스라고 생각해. 그럼 얘가 마이너스로 바뀔 거야. 얘도 마이너스로 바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로 바뀌고 마이너스로 바뀌면서 마삼 뒤로 넘기면 x계수가 음수지만 y계수도 음수인 상황이 되는 거지. 그지? 우리는 y계수는 누구여야 하기 때문에 양수여야 하기 때문에 어, m값이 마이너스 이 루트 이분의 일일 때는 답이 될 수가 없는 거지. 그지? 그래서 이 루트 이분의 일일 때 나온 a랑 b가 답이 될 거다. 됐지?